네, 봄 춘자에 내천자를 써서 봄이 오는 시내라는 예쁜 뜻을 지닌 도시죠. 춘천에서 이광준 시장님과 함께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2013년 새해가 밝았는데 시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춘천시장 이광준입니다. 올 한 해 늘 건강하시고 행운 넘치는 가정 이루시기 바랍니다.
춘천하면 호반의 도시잖아요. 시청자분들께 춘천에 대해서 소개도 해주시고 춘천의 자랑 한 말씀 해주시죠.
춘천 하면 이제 경춘선의 추억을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낭만의 도시 춘천이 수도권의 첨단 산업도시, 또 관광 휴양 레저 도시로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봄이 되면 입춘대일이라고 써붙이지 않습니까? 우리 춘천에서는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입춘, 춘천에 들어오면 대길하다, 춘천에 들어오면 뭔가 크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뜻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춘천에서 행운 많이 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예, 호반의 도시만큼 물 얘기부터 해볼까 하는데요. 올해 소양강댐의 그 맑은 물들이 춘천 도심의 약사천으로 유입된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공지천도 생태하천으로 개발하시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생태하천이 흐르는 춘천의 모습 어떤 건가요?
춘천은 이제 크게 두 개의 강이 있습니다. 소양강, 북한강 이렇게 있는데요. 또 작은 하천들도 많이 있죠. 우리 춘천이 꿈꾸는 하천 강은 그 맑은 물에서 아이들이 멱도 감고 또 달팽이도 줍고 강에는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또 백로도 날아들고 그렇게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지는 그런 멋진 도시를 지금 꿈꾸고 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의암댐이 1967년에 준공한 이래로 지금 올해 처음으로 퇴적물 조사를 시행한다고 들었어요. 퇴적물 조사를 시행하게 되면 생태계 자료가 확보될 것 같은데 의암댐 주변에 펼치고자 하는 그런 환경 정책은 어떤 건가요?
이제 그 강물이 막힌 지가 이제 40년이 지났습니다. 그 40년 동안 물속이 어떻게 변했는지 우리 시 차원에서의 조사가 그동안 한 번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건강진단을 받는 것처럼 의암호도 건강진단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간이조사나 육안으로 이제 이렇게 보면 수질이 많이 깨끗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CT 촬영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물속도 CT 촬영 수준에서 속속들이 검사를 해보자. 그러면 진짜 자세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따른 이제 진단이 정확하면 거기에 적합한 이제 처방을 마련할 수 있을 겁니다. 낚시터나 고기잡이로 생계를 꾸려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수질 문제도 있고 또 경관 개선을 위해서도 정비가 많이 필요합니다. 예산 부담이 큽니다. 여러 가지 방안을 찾고 있는데요. 쉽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 들어보니까 춘천시가 수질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는데 이렇게 특별히 남다른 관심과 예산을 쏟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당연하죠. 우리 춘천은 수도권의 상수원입니다. 운물이 맑아야 아나물이 맑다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수도권 2천만 명이 드시는 물인데 저희들이 깨끗하게 해서 흘려보내야 또 깨끗한 물을 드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수질 관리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요. 또 하나는 춘천이 호반의 도시고 관광의 도시인데 우선 호수물이 아주 깨끗해야만 이렇게 관광의 도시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이 지저분하다면 호수를 이용한 관광이라는 것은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관광도시로 우리가 스스로 발전해 나가려면 수질 개선에 많은 투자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시장님 말씀 들으니까 든든하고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은 지역개발 문제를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올해 5월부터 미군이 주둔하던 캠프페이지 부지가 드디어 이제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오는데요. 이곳을 녹색 공간으로 꾸미신다고 들었는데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캠페이지는 23만 평 넓이에요. 그것도 완전한 평지죠. 도심에 23만 평 평지가 있는 건 우리나라에는 어디 가도 아마 찾지 못할 겁니다. 10만 평은 이제 공원으로 만들고요. 한 13만 평은 이제 개발을 해서 이렇게 쓰려고 그러는데 아직 그 개발 공사가 착공이 되려면 빠르면 한 3년, 늦어도 한 5년은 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시의 소유권을 아직 확보를 못했고 땅값을 지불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동안만큼이라도 우리가 좀 이것을 이쁘게 좀 가꾸고 활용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선 청보리를 좀 심어보고요. 한쪽 편에는 이제 옥수수도 심고 또 그 뭡니까 유채꽃도 심고 해서 파란 23만 평짜리 풀밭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염소도 좀 풀어놓고 양도 좀 풀어놓고 해서 관광객들이 와서 사진도 쭉 찍고요.
그래요?
또 한쪽 구석에는 이제 10평 단위로 끊어서 주말 농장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시민들께서 아이들하고 같이 오셔서 농촌 체험도 하고 또 상치도 심어 먹고 뭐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아마 도심 속에서 멋있는 그 푸른 초원 곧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춘천역에서 내리면 걸어서 30초 걸리는 거리입니다. 바로 앞이죠.
바로 코앞이네요.
예, 시청, 그러니까 춘천역 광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올 봄에 이제 멋있게 해놓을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꼭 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꼭 오십시오. 예.
<laughs> 네, 춘천시가 이렇게 지하철도 바로 이렇게 운행하고 있고 또 경춘고속도로도 개통했잖아요. 그래서 수도권과 접근성이 매우 높아졌는데 춘천시가 첨단 산업도시를 표방하시고 계신데 그 점이 이것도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수도권 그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특히 시장님께서 공해 없는 지식산업 육성을 추진해 오셨는데 그 취지 배경과 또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그리고 올해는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차례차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진행자께서 저보다도 더 많이 연구를 해오신 것 같아요. 예. 금방 말씀하신 대로 우리 그 전철이라든지 고속도로는 춘천으로 보면 굉장히 아주 큰 복덩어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도권과의 그 교통망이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춘천으로 이전하겠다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많습니다, 아주. 그래서 이제 그 오겠다는 기업을 다 받을 만한 형편은 못 되고요. 공장 입지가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산업단지를 만들어서 가급적이면 첨단 산업, 뭐 영상 산업이라든지 바이오라든지 IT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그 기업들을 선별을 해서 이제 많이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구름빵이라는 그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가 요즘 이제 그 텔레비를 타고 많이 나오는데요.
네.
혹시 보셨어요?
네. 사촌 동생들이 진짜 열심히 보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예. 그 춘천에서 저희들이 만든 영화입니다. 우리 춘천시가.
진짜 직접 이렇게 하신 거예요, 춘천에서?
그렇죠. 춘천에서 그 어떻게 수주를 받아서 OEM으로 만든 게 아니고 저희들이 기획을 하고 해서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춘천의 그 뭡니까 그 애니메이션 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자랑할 수 있는 건데요.
네.
전 세계에서 많이 상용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는 그동안 여러 곳 만들었는데 금년에도 큰 게 두 개를 또 착공을 합니다.
그렇군요. 정말 춘천시 모습이 대단히 기대가 되는데요. 근데 이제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춘천시가 지역 상당 부분이 환경부 생태자연도에서 1, 2등급을 받아서 개발에 제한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난해 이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개발과 환경, 어떻게 보면 같이 가기 좀 어려워 보이기도 하고 풀기 좀 어려운 숙제 같기도 한데 시장님께서 환경을 해치지 않는 개발을 어떻게 해 나가실지 의견 듣고 싶습니다.
먼저 그 생태자연도 문제예요. 이거는 저희들이 생태자연도 자체를 반대한다는 것은 아니고, 이 생태자연도가 이게 제대로 된 것 같지 않다. 다시 한번 재검토해서 바로 잡아달라는 뜻입니다.
네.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면서 경제적으로도 풍요로운 도시를 만들자. 이것이 춘천시가 지향하는 목표입니다. 춘천의 발전의 이제 한 축이 첨단 산업도시이고 다른 한 축이 관광 레저 휴양 도시입니다. 관광 휴양이라는 거 자연 그 상태로 즐길 수 있도록 만들자입니다. 춘천에 오시면 산악자전거 울퉁불퉁한 길에서 타실 수 있고요. 또 의암호에는 물레길이라고 해서 카누를 또 탈 수 있는 겁니다. 자연을 가급적이면 그대로 두고 있는 그대로 해서 관광 상품 하자라는 것에 이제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예, 말씀 들어보니까 자연도 즐기면서 또 가꿔 나가는 그런 멋진 모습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laughs> 네, 이제 소소한 민생 문제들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춘천시가 2011년 쓰레기 줄이기 최우수 도시로 선정됐었어요. 올해 은폐수 해양 배출이 전면 금지되면서 지금 전국 지자체가 인상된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 때문에 골치를 안고 있는데 춘천시 시정은 좀 어떤가요?
우리 춘천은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을 따로 완벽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벌써 한 10년 전에 착수를 해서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걱정은 없어요. 음식물 쓰레기를 우선 물로 깨끗이 씻어서 그래서 이제 소금기를 다 뺀 다음에 그것을 썩혀서 발효시켜서 비료로 만듭니다. 그래서 그 비료는 원하는 농민들한테 이제 무료로 나눠 드리고 있고요. 그 음식물 깨끗이 씻는 그 폐수는 하수 처리 시설에서 완벽하게 정화를 해서 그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게 요즘 각 지자체가 쓰레기가 큰 돈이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춘천시는 어떨지 궁금한데 춘천시가 2011년부터 도시형 종합 폐기물 처리 시설을 운영한다고 들었어요. 이것이 뭔지 간단히 설명해 주시고 앞으로 어떻게 운영해 나가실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시형 종합 폐기물 처리 시설이라는 것은 쓰레기를 태우는 시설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쓰레기를 전부 수거하다가 땅에 묻었거든요. 묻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땅에 묻는 것은 이제 우리가 매립장이라고 하는데, 매립장 수명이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네.
매립장 한번 만들려면은 참 많은 시민들이 반대를 하고 집단 민원을 놓고 하는데, 이걸 10년마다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종합처리시설 만들어서 태웁니다. 춘천시에서 발생하는 쓰레기의 80%를 태웁니다. 20%만 매립했는데요. 또 다 태우는 게 아니라 재활용을 해서 재활용할 수 있는 그 쓰레기들은 이제 분류를 해서 재활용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고, 또 태우면서 나오는 열로 전기를 생산합니다. 그래서 자체 쓰고도 남은 전기는 한전에서 팔아서 이제 또 재원에 충당하고, 그래서 춘천시가 전국에서 쓰레기 행정을 가장 잘하는 도시로 선정이 돼서 환경부 장관님한테 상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춘천이 왜 사람 살기 좋은 도시인지 알 것 같네요. <laughs> 마지막 질문인데요. 춘천시가 지난해 12월에 신북읍 유포리에 동물보호센터를 준공하신 게 눈에 띕니다. 이 동물보호센터를 건립하시게 된 의의랑 올해는 어떻게 또 운영하실지 말씀 듣고 싶습니다.
애완동물을 기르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으셨죠. 따라서 버려지는 애완동물이 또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버려지는 애완동물들을 이제 모아다가 보호하는 시설이 춘천에 있었었는데, 작년에 잠깐 관리를 잘못하는 바람에 애호가들로부터 많은 항의와 질책 받았습니다.
예.
우리 춘천의 깨끗하고 아름다운 이미지를 훼손해버렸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크게 반성을 하고 많은 돈을 들여서 이제 아주 예쁘고 깨끗하고 위생적인 보호시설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기르든 동물이든 버리든 동물이든 다 소중한 생명들이니까 저희들이 하여튼 잘 관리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인데요. 끝으로 시장님이 환경TV 시청자들과 그리고 춘천 시민들에게 하실 말씀 있다면 짧게 부탁드릴게요.
젊으셨을 때 또 과거에 데이트 또는 뭐 MT로 한두 번 춘천을 다 다녀가셨을 겁니다. 그때의 강과 호수 지금도 그대로입니다. 달라진 건 전철이 생긴 것하고 고속도로가 생긴 것하고 또 의암호의 카누 여행, 자전거길이 좀 예쁘게 만들어졌고요. 레일바이크가 생겼고 여러 가지 레저 시설이 많아졌습니다. 그때의 추억 이제 춘천에서 레저로 되살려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네, 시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알찬 시간이 된 것 같고요. 지금까지 이광준 춘천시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